오늘도 안녕하세요. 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마니아 여러분, 오늘도 밤낮으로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원장 여러분, 얼마나 노고가 많습니까? 저는 댄스 방송을 하기 때문에 댄스 원장님들, 마니아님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처럼 공식 유튜브가 되려면, 공식 유튜브가 되려면 서울 경기도 사시는 분들은 강남 역삼동에 가면, 역삼동에 가면 십이 층에 사 번 출구 나오면 십이 층에 유튜브 방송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사람, 외국인 다 같이 있습니다. 접수하셔가지고 구독자가 삼천 명이 넘으시고 그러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류가 있습니다. 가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 서울은 대한민국의 삼분의 일입니다. 유튜브, 공식 유튜브 채널을 가지시려면, 공식 유튜브 채널을 가지시려면 서울 강, 강남 역삼동 가시면 유튜브 사 번 출구 나오면 유튜브 방송국도 있고 또 특허청도 있습니다. 여기에 들려서 천봉 춤박사처럼 유튜, 공식 유튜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식 유튜버한테 욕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에, 조그만 사례를 받고, 사례비를 받고 저는 그 사람을 홍보해주는 사람입니다. 근데 저한테 댓글을 나쁘게 쓴다? 예, 댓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벌을 그렇게 받는 거와 안 받는 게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 회사는 댓글을 뭐를 쓰던 이런 거를 미국 법에 댓글을 뭐를 쓰던 그거를 관여하질 않아요. 그래서 유튜브 회사에서는 별로 막질 않는데 직접 유튜브 회사를 찾아가서 이런 이런 유튜브를 보여주고 하면은 그거를 조사 끝에 행정 처리를 합니다. 행정 처리를 합니다.
남한테 혐오감 주고 불쾌감 주는 이런 단어, 이런 행세를 하면은 유튜브에다 욕지거리하고 신고가 됩니다. 그럼 우리 한국에서는 그거를 처벌을 합니다. 사이버에서. 사이버에 처벌해서 속기를 뜨는데, 속기록, 속기록 뜨는데, 그 댓글 속기록 뜨는데 십만 원 들어갑니다. 그래서 법원에 신고를 해서 고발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처벌을 받습니다. 안 잡혀요? 다 잡힙니다. 근데 댄스 하는 사람들끼리라 그냥 조용조용히 묻어가려고 합니다. 몇몇 사람 때문에 댄스판이 아주 흐려요. 흐려. 흐려졌어요. 그거는 깡패 새끼들도 아니에요. 그건 깡패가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그래요. 아부나이예요. 저는 이 지금 저, 저는 비밀이 없어요. 다 얘기합니다. 저는 무슨 소리냐, 어저께 그저께 밤에 이 음치가 아프고 허리가 무너지고 다리가 무너지고 일일구를 불러서 일일구를 불러서 병원에 가서 빨리 지금 수술할까 하는 생각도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를 떠올려냐. 저 이런 얘기한다고 그렇게 보지 마세요. 아니, 보, 보 상관없어요. 옛날에 전두환 시절에 순화교육 같은 생각을 하자. 순화교육 교육 가서 일성이도 죽고 뭐야 저기 만준이도 죽고 남수도 죽었다 이거야. 나는 살아서 왔어. 순화교육에서 더한 걸 했는데 있다 없고 가지고 내가 아파서 하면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생각을 하고 이겨냈어. 이겨서 아침에 그냥 무슨 스트레칭인가 뭔가 막 하면서 우산, 우산을, 우산을, 우산을 내가 지팽이 삼아, 우산을 지팽이 삼아 가까운 병원에 가서 신경주사를 놔주세요. 신경주사를 먹고 지금 조금 버티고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댄스하는데 나가볼 것입니다. 오늘 내일 마지막이라 나가볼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면 뉴욕에서 어, 영등포가 본토고 뉴욕에서 그 지배인 사장을 보던 이 인철이한테 전화해서, 인철아, 형이 지금 죽게 생겼다. 형이 지금 너같이 수술해야 될 것 같, 수술 날짜가 잡았는데 죽을 것 같다. 인철이가, 형 빨리 일일구 불러. 그래, 내가 불러줄까? 아니야, 내가 불러 참아보려고. 우리는 옛날에 순화교육 때 또 군대에서 더한 것도 참았는데 이걸 못 참겠냐. 참아보려고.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지. 오장육부는 멀쩡하니까. 하고 내가 누구한테 혹시라도 전화 못 받으면 집에 와서 나를 신고해줘 하고 병원 주소 다 적어놨어요. 식탁에다가.
그렇게 문자를 하고 억지로 억지로 또 옆으로 앞으로 잠을 청해서 또 어떻게 어떻게 주사를 맞더니 조금 회복이 됐고 지금도 죽습니다. 근데 저는 댄스 하는 곳을 가야 됩니다. 댄스를 안 하면 기운이 안 납니다. 그곳을 안 가면 토요일 일요일 날 기운이 안 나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뭐는 안 해봤겠습니까? 다 해봤어요. 다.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댓글 쓰시는 분들 상관없어요. 그 사실은 댓글을 갖다가 나쁘게 쓰는 거 나를 갖다 띄워주는 거예요. 자, 리듬발이라고 그래요. 리듬발. 리듬발 이야기를 하시는데 또 사방 얘기를 하잖아요. 괜찮아요, 하세요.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평생 하겠습니까? 본인들도 할 거예요. 나중에는. 어떤 여성분이 제가 전화를 해서 아니 일로 와서 이거 여기 이 친구도 같이 해도 하지 그랬더니 뭐라죠? 저는 안 해요. 저는 통합을 해요. 통합이 뭔데? 그랬어요 제가. 근데 가만히 있더라고. 통합이라고 하면 물어보는 거야. 통합이 뭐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뭐라죠? 아무 소리 못해서 통합은 내가 생각하는 통합은 뭐냐? 자, 저기 사교 댄스, 스포츠 댄스, 그 다음에 나인 댄스, 차차차 댄스, 숫자 댄스, 모든 댄스가 다 종합이 들어간 게 통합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통합은 뭔데? 그랬더니 앞에 가서 하나, 둘, 셋, 넷, 열일곱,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통합이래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래, 알았어. 우리는 리듬짝도 아니고 삼각 짝지리박을 하고 있다. 삼각 짝지리박. 원래 말 따지면 삼각 짝지리박이다. 하고 있고, 세상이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로 변해가는데 왜 춤이라고 자꾸 안 바뀌냐. 자, 이 어떻게? 자, 하나, 하나를 찍으면 나빠요. 하나를 찍으면 무조건 나빠. 둘을 찍으면 괜찮아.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면 편해요. 예. 근데, 자, 또 둘 봐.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가 편해요. 이 편한 댄스를 하나를 찍어서 허리가 망가지는 현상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를 빼고 하는 카운트, 카운트가 리듬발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좋습니다. 하고 접해보면 괜찮아요. 그리고 똑같은 댄스입니다. 홍보라고 나온 건 아니에요. 저는 춤을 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삼, 사, 오, 육. 어떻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찍는 것보다 어떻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하는 거지 바뀐 게 아니다. 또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댄스가 바뀌어야 돼요. 자꾸 업그레이드, 어떤 거? 엣지발, 베이직 말고 엣지발이 바뀌어야 된다. 엣지발이 바뀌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기다가 또 댓글을 쓰세요. 내가 자꾸 자꾸 캡처해서 모아놓고 있으니까 계속 쓰세요. 박사 천봉으로 도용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잠실 모자 이름으로 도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세요. 하세요. 하시면 좋, 좋습니다. 그대 마음도 좋습니다. 저를 더 띄워주는 거예요. 박사를 모르던 사람이 박사가 누가 박사 천봉이가 이렇게 띄워주는 거예요. 계속 하세요. 하세요. 여러분 하십시오. 하시고 저는 뭘 하나 맡겠습니까? 이렇게 허리가 부셔지고 다 부셔져도 뭐를 떠올려? 순화교육 때, 순화교육 때 똥물도 먹었는데 여기다 이따만한 통나무 메고 앉았다 일었다 푸시업도 했는데 제일 죽기보다 싫은 게 죽은 친구도 많아. 그런 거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거 아픈 거 아무것도 아니야. 죽으면 어때? 내일 죽으면 어떠냐고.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겁날 게 없다. 이거. 세상을 그만큼 살았다. 이거. 내 동생, 내 형제, 내 자식 다 필요 없어. 우리 엄마 아버지밖에 필요, 필요, 필요하지 않아. 우리 엄마 아버지밖에 필요하지 않다. 엄마 아버지가 나를 죽으려면 나를 고쳐주고 살려주는 게 엄마 아버지다. 근데 다 돌아가셨다. 동생이 날, 날 도와줘? 동생이 날 고쳐줘? 천만의 말씀이야. 여러분, 형제가 날 도와줍니까? 자식이 날 도와줄 것 같아요? 안 도와줘요. 자식하고도 인연이 있는 자식이 있고 인연이 없는 자식이 있어요. 근데 도와주기 전에 내가 그 자식들한테 뭘 했나? 내가 형, 형이 돼서 뭘 했나? 생각해보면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라질 않습니다. 바라질 않아요. 예, 바라질 않아요. 그래서 그래도 그동안 내가 홍보하고 알았던 친구들한테 나 수술해 하고 계좌번호를 몇 개 넣었어. 넣었더니 어떤 친구 둘은 딱 두 놈이야. 이 두 놈들은 새벽에 나한테 카톡 문자 돈 이야기 같은 거나 뭐 이렇게 그런 거나 보내면 딱 카트 시켜. 아, 저기 박사님 나 춤 좀 주세요. 그 춤 가지고 남한테 다 가르치면서 그 춤 추면서 지가 했다고 가르쳐줘. 가르쳐주면서 하나라도 가지고 가르쳐준다 이거야. 그 춤들 어디서 봤지 않니? 난 이런 얘기 안 하면 난 죽어. 나는 죽어. 그런 놈들은 쓰레기다 이거야. 어떻게 어저께까지 어르르르 하고 쓰레기 새끼다. 이영을 병신 같은 게 좀 많은 것들이 무슨 이양을 이용을 하냐고 사람을 아는 척하지 마세요.
그게 또 나랑 친한 절친을 갖다 갈라놨어. 나랑 절친을 갈라놨다고. 말 한마디 않고 그래도 좋다고 내가 대우해준 사람이야. 이 쓰레기는 살지 말아야 돼. 비겁하게 살지 말자. 비겁하게는 살지 마라. 나같이 없으면 야, 나 돈 없어. 수술 돈 좀 줘봐. 수술해야 되는데 이 다음에 갚아줄게. 이렇게 해서 주는 건 괜찮아. 십만 원? 십만 원이 돈이야? 없으면 많아. 없으면 큰 돈. 십만 원이 만 원이야 이놈들아. 십만 원이 만 원이라고 이 호로 새끼들아. 십만 원이 지금 만 원이야. 밥 한 그릇이 만 원이야. 나는 십만 원이 만 원짜리가, 아, 백만 원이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되는 날까지 나는 살 거야. 백만 원이 십만 원이 되는 날까지 살 거라고. 아직 멀쩡하니까. 허리만 고치면 멀쩡하니까. 수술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별 생각 다 하고 살아. 한번 생각해봐. 뒤에다 시행을 봐봐. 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열 바구니가 올랐는데 여러분들한테 오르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생각. 나는 지금 공식 유튜버가 된 사람이야. 공식 유튜브 춘방, 춘박사가 됐다 이거야. 근데 나한테 얘기하지 말아요. 그리고 댓글을 쓰세요. 박사천봉이 뭐 잠실 모자 막 쓰세요. 괜찮아요. 나는 누가 쓰는지 알아요. 누가 쓰는지 안다 이거예요. 알고 가만히 있다 이거예요. 알고. 내가 잡아서 쌈나고 죽여. 죽여. 나 형무소가 잡는 거예요. 자유가, 자유를 구속하는 데가 살고 싶지 않다. 조금 있어 검찰에 다 나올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순화교 갔다 온 놈 있어? 갔다 온 놈 있냐고. 어? 조심들 해. 댄스. 댄스가 양지에서 나오지도 못해. 부끄러워. 영상에서 자기들, 자기들 모습 봐. 얼마나 부끄러워. 나같이 다양한 춤을 추는 사람이 있어? 춤박사 천봉이처럼 다양한 추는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 그래. 나오라 그래. 그리고 저는 오늘서부터 될 수 있으면 여기 해골바가지. 어, 이제 다른 옷 생길 때까지 해골바가지 있겠지만 해골바가지 혐오감 주는 옷은 될 수 있으면 안 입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바지도 왜 옛날에 이렇게 입고 다녔는데 이 제가 히프가 히프도 이렇게 커요. 큼지막하게 이렇게 아주 말궁뎅이처럼 말궁뎅이처럼 딱 생겼어요. 저는 말궁뎅이처럼 생겼기 때문에 아직도 혐오감 주는 혐오감 주는 옷들은 될 수 있으면 삼가하려고 노력합니다. 혐오감을 주는 그림 있고 막 이런 옷은 될 수 있으면 좀 안 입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춤방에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언젠가 그, 그 사람들이 춤을 간지가 나게 한단 말이에요. 간지가 나는 춤을 배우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인천의 주연이가 잘한다? 그럼 잘한다고 하세요. 뭘 그걸 이렇게, 그렇게 그냥 질투를 하고 거기다가 흉을 보고 지랄 염병을 하냐고요. 할지도 모르는 것들이. 할지도 모르고 어떤 놈은 주둥아리만 까. 주둥아리만. 형님, 어, 내 연락할게요. 어, 형님 뭐 이런 주둥아리만 까는 놈도 있어요. 예? 뭐 된장인지 똥인지 모르고 하는 놈들이 많다. 여러분. 여러분, 이 얘기는 조금 긴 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하는 방송을 여러분들은 예, 같이 잘 한번 공감해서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거 얘기했어요? 댓글 쓰세요. 어떤 사람이 쓰는지 알아요. 박사 청봉 하면 내가 유명해지는 거예요. 모르던 사람이 또 알아요. 나 모르는 사람은 없어. 근데 해외에서 나 모르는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한다. 아, 또 잠실 모자 괜찮습니다. 잠실 모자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잠실 모자도 좋아할 수 있고 누구나 다 좋아할 수가 있어요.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싫어하고 좋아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네. 저는 우리 식구는 남한테 득을 주고, 득을 준다고 그랬어. 항상 득을 준다고 그랬어. 덕을 준다 이가 덕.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 여러분 쓰세요. 그리고 저는 춤을 얼마나 좋은지 몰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하나 얼마나 좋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마나 좋아, 춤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마나 좋아. 한 발 기둥해놓고, 이 번 발 기둥해놓고 얼마나 좋냐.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힘들어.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허리 다 나갔다. 허리 다 나갔다. 저는 누가 춤 가르쳐준 사람이 없어요. 저를 춤을 가르쳐줬나요, 누가? 그대들이 내 춤을 배우고 추는 거지. 그대들이 다 내 춤을 배우고 추어요. 나는 창작자예요. 여러분들한테 춤을 주는 창작자라고. 이 창작자가 춤을 주면 그 춤을 보고 있다가 어, 내가 했는데. 에이, 이거나 뭐 딩기딩기. 여보세요. 딩기딩기 하세요. 내 춤을 배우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어깨 베이직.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하면 멋있어요. 예. 따닥반처럼. 그 다음에 잔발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잔발은. 잔발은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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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떻게? 무슨 거? 발목을 쓸 줄 알아야 돼. 이게 뭐야? <laughs> 그 다음에 내 베이직은 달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자, 리듬발 시작을 뭐냐면 짝이야. 뭘 쿵짝도 짝이야. 짝, 둘, 여섯, 둘, 여섯, 둘, 여섯, 둘, 여섯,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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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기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여기서 봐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돼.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아, 넷, 다섯, 여섯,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되는 춤을 못해, 못해, 못해. 힘들어. 여기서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남의 거 보고 창작자 또 얘기할게. 창작자? <laughs> 이 세상에 창작자, 창시자를 볼 수가 없어요. 누군지. 근데 댄스 하나 타이틀은 있어. 천봉, 아 천봉이야. 춤박사 천봉 공식 유튜버. 천봉 춤박사가 아니라 춤박사 천봉 공식 유튜버. 이 사람이 리듬발, 니드발, 나이스발, 간지발, 뽕짝발, 홀짝발, 또 무슨 발? 또 아, 숫자발. 이런 것들을 다 내가 글씨를 창시해서 올린 사람이야. 그러고 춤을 춘 사람이야. 근데 창작자 부끄럽지도 않아. 딩기딩기 딩기딩기. 그러고 그런 친구들은 춤을 못 추는지 잘 추는지 시원한 걸 못 봤어. 시원한 걸 못 봤어. 주연쌤처럼 묵직한 몸에서 나오는 폼, 묵직한 몸에서 때려주는 발, 발요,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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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을 쓰는 거. 이 발목 쓸 줄 알아야 돼, 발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발목을 쓸 줄 알아야 돼, 발목을. 발목을 줬더면 쓰면서 이 발목이 음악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발목이 음악에 들어가 있는데 무슨 춤들을 춘다고 지랄 예병들 까냐고. 욕 좀 한번 할게. 난 공식 유튜버라 재미나게 할 수 있다 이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따 저녁 방송은 누구? 지금 황윤순, 황윤승 댄스 교수님 청량리에 리듬 사방 하시는 분, 이분한테 제가 아, 이 홍보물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고할 거는 정, 저는 춤박사 천봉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아, 칠월 일일 날 원장님들만의 리셉션, 어, 리셉션인가요? 리셉션 잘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아, 세 시부터, 세 시부터 토요일 날 세 시부터 인천 반도 댄스학원 주연쌤 학원에서 대한민국 일 등급 원장님들, 정말 엘리트 원장님이라고, 아니 교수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좌담회를 합니다. 엘리트, 댄스 엘리트, 댄스 교수님들이, 댄스 교수님들이 모여서 좌담회를 하는 날이 칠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세 시. 여러분, 에, 내가 더 좀 더 역겹게 앞으로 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충남의 하독구, 하독두 콜라텍. 아, 이름이 특이하고 멋있어요. 여기에서는 또 박승순이라는 대표자가 전국의 남녀 댄스 매니아들을 마음껏 정말 사랑해주고 오면 뭐든지 서비스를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이 대한민국 분이 많이들 가요. 그곳을. 가는데 이번에는 칠월 일일 날 에, 어떤 거? 신이 내린 난타 공연. 신이 내린 난타 공연과 구성진 노래와 멋진 음악으로 여러분을 초대한다고 합니다. 하독두, 충남 하독두 콜라텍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